에이드는? 자몽에이드? 청... 한라봉도 있어. 어, 한라봉. 아, 한라봉 맛없어. 원래 한라봉 먹어봤어, 나 먹어봤어. 아, 진짜? 별로. 하나, 둘, 셋. 청포도. 아, 근데?
잘 먹겠습니다. 다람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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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람쥐.
중학생 채연이. 이거 벌이야. 단무지 좀 갖고 와야 돼. 그 다음에 이건 또 저거.
아니야, 나 오늘 이게 패스테일이야. 그러니까
아, 야, 그거 괜찮은데?
테일
안 진한 거 많은데 맛있다. 시럽을 한 네 번은 먹어야겠어.
나 아메리카노에 시럽.
아니야, 나, 나 커피 못 먹어. <laughs> 졸랐어.
어디까지 얘기했냐면은
어.
연봉까지.
아, 뭐 연봉은 뭐, 뭐, 뭐? 나 했어.
아무튼
아, 아무튼 근데 그 사람이 받았어, 근데. 그 사람이 그냥.
그 동생 지우의 생일.
너 받을 사람.
야, 어떡하냐? 야, 얘들아. 야, 너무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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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내가, 야, 내가 앞으로 갈게. 야, 그럼 두 장밖에 안 나와, 이거?
나 이거 하트 이거 표정이 너무 이상해.
어!
다 먹었어.
야, 진짜.
야, 이거, 야, 이거 사천팔백 원이면 이거, 이거 그, 뭐냐. 하나에, 하나에 천, 천, 이천 원이야, 하나에 천 원.
야, 원래.
예, 시작.
시, 하는, 하는 거야?
어, 너부터.
시, 오, 시작.
빠르게.
주, 지,
채. 야!
아, 맛있다.
야, 이거 베스킨라빈스야?
어.
응. 올렸어?
아니?
아이고.
안 좋았다.
맞아, 이 고추냉이를 이 올려주세요. 그리고 입에 넣어주세요.
맛있어?
음. 아, 이 조합이 되게 괜찮더라고.
아주 a little bit 넣어야, 넣어서 먹으면은
그래, 골, 근데 골고루 발라야 돼, 골고루.
되게 신기해. 맛이.
음, 처음엔 좀.
왜 뭐하니?
안 먹어.
야, I love you.
아, 안녕.
I love you.
I love you.
다람쥐.